2023년 11월 15일 수요일 저녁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달음질하는 것이나 달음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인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아멘. 바울은 회심하고 나서 바로 사역을 한 것이 아니라 여러 해 동안, 그래서 1장 18절에 보면 그 후 3년 만에 라는 말이 있고 2절에 보면 14년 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그랬으니 아직 바나바와 헤어지기 이전이니까 바울이 1차 전도 여행까지 바나바와 함께 하였고 또 이 14년이라는 기간, 또 1장 18절에 나오는 3년이라는 게 어디로부터 3년을 말하는가, 그런 것에 대해서도 또 다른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언제부터 3년이냐 언제부터 14년이냐를 따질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환상을 보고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고 바로 사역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 자기가 잘못된 유대교에 너무 신봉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막 죽이는 일에 힘써 나섰던 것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그의 삶을 근신하면서 오랜 세월 동안 아무런 활동도 하지 아니하고 그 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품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를 기다렸죠. 그렇게 기다렸던 바울을 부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바나바죠. 그래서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의 이제 책임자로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을 했을 때 이 바나바는 길리기아 다소에 있던 바울을 데리고 와서 함께 공동 사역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여기 보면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했다. 유력한 자들, 그 사회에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 바울의 그 복음 전도는 이방 지역에 가서도 항상 도시를 중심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회당에 세워진 곳에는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또 만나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상당히 영향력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들의 영향력으로 하여금 복음이 널리 전파되도록, 그게 바로 바울의 선교 전략 중에 하나죠. 자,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복음을 유력한 자들, 이 세상에 뭔가 영향력 있는 사람들한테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이 변화되어서 그 영향으로 많은 사람들이 복음화될 수 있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우리의 자녀들에게 뭐 공부를 잘해라, 뭐 해라 이렇게 하는 것도 목적이 있어야 돼요. 왜 하냐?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어떤 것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유력한 자가 되어서 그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힘을 가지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빛을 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유력한 사람이 되기 위한 목적이란 말이죠. 그냥 내가 잘나서 나를 드러내고 내가 돈 많이 벌고 내가 이름 내고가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내가 유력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그러면 2절과 3절에 그러나가 왜 있냐면 2절에서 유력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은 바로 유대교 신봉자들에게 복음을 전했단 말입니다. 그렇지만 왜? 내가 마음을 열고 유대인들을 품고 그 율법주의에 갇혀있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는 아니했다. 그래서 자, 바울이 어떤 복음을 전합니까? 자유케 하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 그러면서 뭐예요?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율법주의자들을 향해서 바울은 굉장히 신선한 충격적인 메시지를 전파하죠. 그 율법 지킬 필요가 없다. 그것은 옛날 거다. 그건 다 이미 우리에게 다 소멸된 것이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성된 것이다. 우리가 그런 율법의 조항과 그런 사람들의 유전에 매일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그런 거 할 필요 전혀 없다. 혈통상 유대인 이런 거 필요 없다. 할례 받는 거 이런 거 필요 없다. 율법을 어떻게 지키고 절기를 지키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유대교를 신봉하는 사람들, 심지어는 유대인들 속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조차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냐? 어떻게 할례도 안 받고 구원받냐? 어떻게 율법을 갖다가 안 지키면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울을 완전히 매도했죠. 바울이 율법으로부터 벗어나서 복음으로라는 것을 선포하고 그것을 외친 것은 율법이 무효화됐다는 게 아니에요. 율법을 무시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시키러 왔다. 그래서 그 완성이 뭡니까? 바로 이방인들에게 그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에요. 온 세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 바울이 그 일을 한 것이죠. 그렇지만 내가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에게 마음을 열었지만 디도, 이방인 디도, 헬라인 디도까지 할례를 받게 하지는 않았다. 자, 왜 그러냐? 또 4절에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거짓 형제들. 형제 그러니까 신약교회에서 형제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는 신앙의 공동체 일원이죠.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예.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잖아요. 그런데 율법을 가지고 와서 우리를 자꾸 죄의 굴레를 더 씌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인이 되었는데 다시 율법을 들고 와가지고 우리를 율법의 종으로 삼고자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율법주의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다. 우리는 그 말을 듣지 아니했다. 왜? 복음의 진리가 항상 우리 가운데 있게 하려고. 자, 그 다음에 6절에 보니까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유력한 이들이라는 말이 오늘 본문에 몇 번씩 나오죠. 그래서 2절에도 유력한이 나오고 6절에 유력한이 두 번 나오고요. 계속해서 이제 그 바울은 이 유력한 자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그래놓고 바울이 여기다 괄호 속에 자기의 견해를 여기다 써놓고 있죠. 본래 어떤 이들인지 내가 상관없다. 내가 유력한 자들이라고 말은 하지만 뭐 세상에서 지위가 높든지 돈이 많든지 뭐 뭔가 영향력을 행사하고 이런 사람들 나는 상관없다. 그럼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기 때문에 나도 그렇다. 유력자라 그래서 내가 거기에 뭐 머리를 조아리거나 그런 게 아니다. 나는 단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을 다 품는 것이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유력자라고 하는 사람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고 그들을 통해서 복음이 널리 확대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실제로 바울의 전도 여행 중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거기서 총독도 변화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영향을 끼치게 되고 그 어느 마을에 들어가든지 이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을 복음화시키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자, 7절에 6절 끝에 보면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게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은과 같은 것을 보았고 그랬습니다. 유력자들이, 세상의 유력자들이 바울을 보고 어떤 걸 깨닫게 되냐면, 아, 베드로가 히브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유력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뜻에 동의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선교지에 가보면 선교사님들의 여러 가지 그런 간증과 놀라운 고백 속에 세상에서 핍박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 핍박 때문에 도리어 복음 전하는 것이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고 그 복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계기가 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력하다는 자들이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다는 것은 내가 유력자들 때문에 뭔가 내가 행동에 제약을 받고 압박을 받고 그런 거 없다. 도리어 그들이 아, 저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사람이로구나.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거하고 똑같이 하나님은 바울을 이방인들에게 보내셨다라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되었다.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나 또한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고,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 요한 12 제자 중에 3대 제자잖아요. 그 예수님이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변화산에도 데리고 가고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또 위로 데려가고 그렇게 했었잖아요. 그 3대 제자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인정했다 말이에요. 그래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다. 사실 바울과 바나바는 12 제자들이 볼 때는 진정한 사도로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3대 제자가 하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를 이방인의 사도로 불러주신 것을 인정하고 친교의 악수를 했다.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무엇을 부탁했냐 하면, 당신네들은, 우리는 여기서 이스라엘에서 히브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테니까 당신들은 이방인들에 가서 복음을 전하시오. 우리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도로 부르고 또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사도로 하나님이 부르신 것을 우리가 동의합니다. 인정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한 가지를 부탁했는데, 가난한 자들을 기억해 주세요 라고 부탁을 했다. 근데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 부탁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는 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온 일이다. 그래서 바울은 나중에 어떻게 돼요? 3차 전도 여행 때 유럽에 가가지고 유럽 교회들을 순방하면서 예루살렘 교회 경제적으로 어렵게 된 성도들을 돕기 위해서 구제헌금을 걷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지 않습니까?
자, 오늘 말씀은 바로 할례자의 사도와 이방인의 사도를 하나님이 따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할례자들 속에서, 즉 유대인들을 속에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에요? 율법주의자들이죠. 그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그 율법주의를 벗어버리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율법을 우선시하고 율법 그 다음에 예수님 믿는 거, 이렇게 하니까 이방인들이 자유롭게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데 상당한 제약을 받았으며 그동안 복음을 전해서 새롭게 되었던 그러한 이방인 성도들이 다시금 율법주의자들이 가가지고 자꾸만 율법을 심어놓으니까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으로 자유케 됐는데 유대인들이 가가지고 자꾸 복음 아닌 다른 것들을, 율법을 다시 전하니까 이방인들이 거기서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담대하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중요한 제자들을 히브리 사람들을 위한 사도로 부른 것처럼 나와 바나바도 하나님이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셨다. 그리고 그 사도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것을 인정해 주었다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다 기록하고 있죠. 그들이 우리에게 친교의 악수를 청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쪽 팀은 바로 히브리 민족을 위한 복음 전도자 사도로, 또 이쪽 팀은 이방인들을 향한 복음 전도의 사도로 그렇게 부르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것이 맞고 틀린 것이 아니라 서로 각자 하나님이 분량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의 사역을 존중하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 나아가고 누구든지 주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뜻을 존중히 여기며 다른 사람에게 맡겨주신 사명도 역시 존중히 여기며 함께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쌓아 올려왔던 하나님께 가까이 오면서 주여, 표대를 향하여 나갔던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이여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 위에 은혜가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여러 가지 사명들, 모습들이 다 서로 다를지라도 그것을 존중하며 나에게 주신 모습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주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복된 저희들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우리의 믿음의 행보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며 우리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더 강하고 담대하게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서로 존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